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의 온기를 전달하는 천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최근 정부와 의사분들의 갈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명리에서 의사, 활인업에 종사하는 천의성을 가지고 있으면 의사, 간호사, 한의사 등 어, 생명을 다루고 고치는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의성이라는 것은 어, 하늘천자에다가 병고칠 의, 그 다음에 별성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원을 이제 의원이라고 해요. 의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병 고치는 곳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의성은 이제 어떻게 찾냐? 천의성은 월지, 이제 태어난 절기, 계절을 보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모든 사주 보고 어떤 세상 이치를, 농사를 짓고 모든 행위를 함에 있어서 이 달을 잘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절이 춥냐 따뜻하냐, 또 어떤 계절에 태어났으면 어떤 작물이 잘 자란 것처럼 우리 생명도 그런 거에 해당이 돼서 어, 그 매우 중요한 계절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월, 월주가 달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 달이 이제 어, 우리 명리에서는 집, 그 다음에 부모님, 직장 이런 데도 해당이 돼요. 그래서 어떤 부모를 만났느냐, 어떤 직장을 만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태어난 태어난 달의 다음 글자가 있으면 이제 천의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주에서 이 천의성이 놓이면 의사, 약사, 간호사, 요양보호사, 또 물리치료사, 사회복지 관련된 일도 하는 기운이 있고, 이 천의성이 있으면 아주 그 병원 의사, 간호사, 아주 한의사분들한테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그 병원은 명의가 되고 유명하게 돼서 환자가 많이 모여드는 그 병원이 이 천의성이 있는 의사 선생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또 천의성의 사주에 있으면 유사, 할인업이라든지 상담, 이제 종교, 또 정치, 역술, 건강식품, 또 보양식, 이런 식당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또 어, 의사나 어, 정육식당 하는 사람하고 제가 사주를 보는 감명을 해보면 똑같아요.
아, 그런데 이제 그 공부를 어렸을 때 했냐, 어떤 부모에서 자랐냐, 어떤 진로를 찾아갔느냐에 따라서, 적성을 잘 찾아갔느냐에 따라서 그 행위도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나 정육식당 일하는 분도 동급이다. 그래서 천의성에 이제 양인을 놓으면 양인살은 아주 군인 경찰 같은 어, 기질이 있고 무서워지도 않는 어떤 형태예요. 그래서 만약에 야, 천의성에 양인을 놓으면 아주 수술을 잘 하시는 어, 의사 선생님에도 이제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아주 수술 전문 병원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어, 천의성에 이제 양인을 놓으면 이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육, 닭고기 판매, 또 장어나 추어탕 이런 업종에도 이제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 건, 그런 것을 먹으면 건강해지잖아요. 그래서 안마, 또 지압, 문신, 또 침술, 또 몸 관리, 몸 건강관리 제품, 또 건강 유지하는 뭐 헬스라든지 명상, 또 요가, 또 댄스 강사 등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직종에 이 천의살이 놓이면 참 치료도 잘 되고 운동도 잘 되고 그 운동을 하게 되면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기타 그 자동차 정비, 뭐 수리, 어, 컴퓨터 수리라든지 옛날에 전파사 이런 고장난 거 고치는 업종, 또 식물을 아주 식물이 보잘것없는데 그걸 가져다가 이렇게 잘 키워내시는 분들, 또 동물을 잘 기르고 보살피는 분들도 이 천의살이 있어야지 모든 것을 수리나 고치고 살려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여기서 제가 설명하는 것은 의사, 한의사, 간호사, 요양보호사, 사회복지 관련 계통이면 한번 이런 업종으로 진출하고, 만약에 우리 자녀가 어, 이 천의살을 가지고 있다면 의사나 한의사나 간호사 진로를 한번 선택하는 것도 매우 좋고 합리적이다. 그래서 오늘은 생명을 다루는 천의성에 대해서 말을 해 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고 어, 이 천의성을 찾아서 자녀들을 의사로 만들어서 많이 이제 생명을 구하고 자기가 보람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게 조금 부모님께서 한번 잘 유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천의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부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